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저녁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네, 오늘 이번 시간 최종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전세계 주식 시장부터 우리나라 시장까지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그러니까 이제 해외 파운드리 증설 투자 관련돼서 어느 정도 지금 이제 조금씩 가닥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야기가 가장 잘 되는 곳은 미국의 테일러시, 네, 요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사전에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이 테일러시 지역은 지금 삼성 공장을 유치를 하게 된다면 재산세, 그러니까 재산세를 무려 90%를 감면을 해주겠다, 이렇게 좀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테일러시 지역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공장을 확장시키는 것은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이미 이제 그 전부터 이제 계속해서 올라왔었던 미국의 텍사스 오스틴시가 한파로 인해서 공장이 셧다운이 됐었습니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올해 초부터 이제 주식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삼성전자 피해액만 무려 4천억 정도 이제 손실을 봤었죠. 네, 그래서 이제 곧 이제 공장 가동도 중지가 되고, 여러모로 이제 많이 이제 삼성전자가 1분기 때는 힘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테일러시 지역에 삼성의 제2 반도체를 건설을 함으로써 텍사스 오스틴시에 문제가 생겨도 제2 공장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 구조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최종 결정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나는 경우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조금은 이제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되긴 하지만, 실제로 뭔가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액션을 보여줘야지만 이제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올 거고, 네, 그럼으로써 반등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부분이, 이제 생각하는 부분이니까, 네, 참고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최종 결정, 과연 주가의 반등을 보여줄까, 이와 관련돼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네이버 카페, 네, 네이버 카페는 여기 밑에 제가 댓글이죠. 삼성불패 가족분들 여기 네이버 카페 댓글 요 부분에 이제 링크를 제가 걸어놨으니까요. 실제로 클릭을 누르시면은 요러한 이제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여기에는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이제 공시자료, 그리고 레포트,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이슈, 여러 가지 자료가 있으니까요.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늘 이제 증시 일단 코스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코스피는 0.3% 상승, 네, 오늘 상승장을 좀 보여줬고 3120선으로 좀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카카오와 네이버 인터넷 플랫폼 이제 사업이 약간 이제 정부의 규제로 인해서 주가가 이제 정말 폭락을 해버렸죠. 네, 그러나 오늘 좀 이제 반등세를 보여줬다. 네, 그러나 지금 이제 손실을 본 사람들이 워낙 많아요. 특히 카카오 제2의 국민주라고 불렸었는데 지금 너무나도 지금 크게 이제 손실을 본 사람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래서 일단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3125로 이제 11포인트 주가 하락을 했고요. 0.36% 상승장을 보여줬습니다. 아, 11포인트 상승을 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장중에 이제 중간에는 이제 하락장을 보이기도 했지만, 네, 바로 이제 반등세를 보여줬습니다. 네, 반등을 한 것은 오늘 이제 2021년 9월 10일, 네, 바로 보시면은 개인 투자자가 2,791억 원, 그리고 기관은 2,383억 원. 그래서 개인 투자자와 기관이 순매수를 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 4일 동안 지금 매도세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개인 투자자와 그리고 기관이 왜 매수를 했는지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이제 세 가지로 나눠서 좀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제 첫 번째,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국내 증시 요 부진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미국과 중국의 정상이 7개월 만에 전화 통화를 이제 함으로써 이제 양국 간의 정상화 기대감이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워낙 좋지 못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전화 통화만으로도 이렇게 기대감이 이제 주가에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간밤에 좀 이제 미국 뉴욕 증시가 일제히 좀 내렸지만 시간외죠. 요때 이제 뉴욕 선물이 오름세를 보인 것도 이제 영향을 끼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소식 전해드렸고, 마지막 세 번째, 정말 많이 하락을 했죠. 정부와 여당의 빅테크 규제. 네, 요 규제로 인해서 2일 동안 이제 카카오와 네이버가 이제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반등장을 보여줬는데요. 네, 그렇지만 그동안 너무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향방이 다시 이제 좀 안정세로 찾아갈지 아니면은 더 하락을 할지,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쨌거나 이러한 이제 세 가지 이슈로 인해서 오늘은 코스피가 상승을 했다. 그리고 외인과 이제 기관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이제 세계 주요 증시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이제 뉴욕 증시는 3대 지수가 모두 다 좋지 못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다우산업은 0.43% 하락, 나스닥 종합은 0.25% 하락, 그리고 S&P 500도 0.46% 하락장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욕 증시는 이제 전부 다 이제 좋지 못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에 이제 주가 현황을 봤을 때는 그때 이제 선물 옵션이 들어오면서 지수가 어느 정도 좀 이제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네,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 증시도 대체적으로 좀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 줄이 아시아 증시인데 일단 이제 일본의 니케이 둘도로 1.25% 상승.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중국의 이제 상해종합이죠. 0.27% 상승, 그리고 홍콩의 항생도 1.91% 상승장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홍콩의 항생이 좀 많이 올랐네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유럽 증시, 세 번째 줄이 유럽 증시인데, 보시면은 영국, 프랑스, 독일, 네, 지금 이제 종가 마무리 지은 게 아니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세는 지금 이제 세 종목 다, 세 나라 다 이제 모두 다 이제 증시가 이제 좋은 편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주요 증시 현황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보시면은 이제 오늘 뭐 등하락은 이제 뭐 크게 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네이버 2.76% 상승, 그 외에 나머지는 0%에서 1% 사이 이렇게 증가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제 횡보, 네, 오늘은 이제 주가의 변동이 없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SK하이닉스 그리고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승장을 보여줬고요. 카카오와 삼성 SDI 상승장을 보여줬네요. 그 외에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네, 우선주는 오히려 하락세를 보였고, 왜 하락을 했는지는 제가 조금 이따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LG화학과 현대차, 셀트리온 대체적으로 시장의 흐름세가 좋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오늘의 삼성전자 주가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등락폭은 크지 않았습니다. 네, 보통 이제 차트와 이제 다르게 오늘은 이제 100원전자 별칭이 있을 정도로 등락폭은 크진 않았지만 장 초반에는 이제 하락장이었다가 이제 11시 이후부터 상승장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나 장 막판에 이제 좀 하락을 하면서 이제 75,300원으로 종가 마무리 지었고요. 일단 이제 저가는 74,800원, 고가는 75,600원. 네, 그러나 이제 어제 대비 동일하게 주가가 마감을 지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이제 답답한 흐름세가 다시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누가 매도를 했고 매수를 했을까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답답한 흐름세, 그러나 이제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다시 조금씩 유입이 좀 빠지고 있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로 뒷장에서 투자자별 매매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지금 외인들이 오늘 130만 주 매도를 했고요. 이렇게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했지만 기관이 상당히 잘 버텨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오늘까지 그러니까 3일 연속 이제 기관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좀 끌어내리긴 했는데요. 네, 그러나 이제 기관이 이제 오늘 좀 이제 매수를 해주면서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만약에 오늘 매도를 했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폭락을 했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오늘의 기관이 잘 버텨줬기 때문에 주인공은 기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기관에서는 이제 증권과 투신 그리고 종금이 좀 매수를 해줬고요. 나머지 은행과 보험, 연기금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 한번 이제 주가 흐름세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우선주 같은 경우는 오늘 좀 많이 빠졌죠. 70,700원. 그러니까 어제는 71,700원이었거든요. 네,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시작가는 71,000원 이렇게 좀 시작을 했는데, 네, 시작가보다는 마이너스 300원 정도 빠졌고, 오늘은 장 초반 9시부터 15시 30분까지 시장 흐름세가 대체적으로 좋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면 누구 때문에 좋지 못했을까요? 우리 형님인 보통주는 외국인이 많이 좀 매도를 했는데 외국인의 영향을 받았을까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외인이 47만 주 매도를 했고요. 이렇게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가 47만 주 매수를 했고, 기관이 1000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역시 이제 우선주도 개인 투자자가 매도를 했다. 그래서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가 받아냈다. 네, 어느 때와 다르지 않는 시장의 흐름세죠. 정말 대단한 것은 개인 투자자가 꾸준히 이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뭐 지금 근래 들어서는 좀 많이 매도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벌써 삼성전자 주주분이 지금 이제 계좌로 데이터를 통계를 냈을 때 600만 명, 네, 600만 명이 삼성전자를 투자를 할 만큼 아직도 국민주는 이제 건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증권과 투신, 종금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험이 좀 매도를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이제 공매도 현황은 뭐 무난합니다. 네, 그래서 96,000주? 네, 요 정도면, 네, 정말 공매도 많이 때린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많이 때린 날은 9월 3일이었죠. 요때 좀 이제 크게 때리긴 했지만, 거의 100만 주 이상 때렸어요. 그래서 한 번씩 크게 때리기 때문에, 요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오늘의 삼성전자 뉴스 세 가지 소식 전해드리고 좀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삼전불패 여러분들, 일단 이제 김연경 시계, 요즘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갤럭시 이제 워치, 갤워치죠. 저는 사실 저도 스마트폰 이제 삼성폰 이제 시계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좀 오래된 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액티브 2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약간 요거 말씀드릴 때마다 저는 좀 이제 제 스스로 생각하는 게 스마트폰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비스포크 또는 가전 아니면 시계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내가 삼성전자 영업사원인가? 이거 사라고 하는 건 아닌데, 이러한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한테 뭐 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가 인기가 많다. 결국에 이런 것들이 영업이익으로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영업이익, 매출액. 네, 그렇기 때문에 참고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거나 지금 이제 김연경 시계, 요게 이제 구매 행사의 임직원이 62,000명 정도가 동시에 접속을 하면서 서버가 마비가 됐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에서는 예상하고 준비한 수요보다 2배 이상 몰렸다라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수요는 이제 1만 명을 예상을 했고 3만 명 동시 접속으로 인해서 서버는 이제 준비했던 예상보다 수요가 몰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복구를 하겠다, 이렇게 삼성 게시판에 사과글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인기가 대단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소식을 좀 전해드렸고요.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네, 삼성전자가 서울대와 에너지 고효율 이제 가전 개발에 좀 이제 맞손을 잡았다. 네, 삼성전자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대가 공부 제일 잘하지 않나요? 네, 뭐 이렇게 뭐 카이스트 뭐 이러한 데도 잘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서울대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쨌거나 우리나라에서 진짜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 서울대 들어가잖아요. 여기와 이제 삼성전자가 손을 잡고, 네, 같이 이제 부품, 그러니까 핵심적인 이제 부품 개발을 한다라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서울대는 이제 관악구에 있잖아요, 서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생활가전 사업부 부사장, 그리고 이제 이병호라는 이제 서울대 이제 공과대학장과 이제 같이 이제 앞으로 이제 MOU를 체결을 해가지고 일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주 어떻게 보면은 저는 긍정적인 반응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소식입니다. 네, 삼성전자가 사치 갤러리에서 NEO, 그러니까 네오 이제 QLED 8K. 네, 그 8K면은 대단하죠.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게 4K. 네, 4K라고 할 수 있는데 4K면 3840에 2160에 대한 이제 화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화질이 더 좋은 것을 이제 두 배로 더 좋게 만들어서 이번에 이제 뭐 삼성전자가 이제 지각 예술가로 유명한 이제 마이클 머피와 함께 나선형으로 설치된 이러한 이제 사운드나 이제 여러 가지 공연을 좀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 제품이 너무나도 좋다, 이런 것을 이제 영업 활동을 하기 위해서 저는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삼성전자 분들 이렇게 좀 세 가지 소식 좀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앞으로 돌아가서, 네, 혹시 가입을 해주신 분들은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1000명 정도가 이제 넘게 지금 가입을 너무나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 인사드리고요. 네이버 카페 같은 경우 여기 밑에 보이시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금 이제 화면 동영상이라고 치면은 여기 댓글, 네, 여기 부분에 요걸 클릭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이제 실제 동영상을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제 이제 네이버 카페인데, 오늘 보시면 아십니다. 삼성전자 가족분들. 확실히 삼성전자 주가 하락할 때 요렇게 추가 매수하시면서 인증을 이제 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와, 1억 넘게 투자를 하셨네요. 그래서 뭐 요렇게 좀 이제 실제로 이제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네이버 인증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뭐 보시면은 이제 공시자료 제가 오늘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대단합니다. 네, 삼성전자 이제 과장인데 무려 3,933주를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공시자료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 실제로 투자를 하면서 마인드 정립을 시켜드리고자 뭐 요렇게 이제 명언, 앞으로 이제 투자하는 이제 향방에 대한 이러한 이제 정보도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장기 투자를 함으로써 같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훗날 웃을 수 있는 날이 다가올 수 있겠죠. 그래서 그때를 이제 기약을 하면서 이제 많은 가입 부탁드리고요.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